여러분, 연금 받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할 게 있다는 거 아셨나요? 오늘은 연금을 받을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필수 체크 포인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포인트 일. 수령 시기 선택. 첫 번째, 연금은 언제부터 받을지가 중요합니다. 일찍 받으면 매달 적게, 늦게 받을수록 금액이 커집니다. 내 건강 상태와 생활비 계획에 따라 최적의 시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포인트 이. 수령 방식 결정. 두 번째, 일시금이냐 분할 지급이냐. 한 번에 받으면 큰돈처럼 보이지만 관리가 어렵고 세금도 더 나갈 수 있습니다. 분할 지급은 안정적 생활비가 장점이죠. 본인 상황에 맞는 방식을 꼭 고르세요. 포인트 삼. 세금 확인. 세 번째, 세금입니다. 연금 수령액에도 과세가 적용될 수 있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 일정 금액까지는 세제 혜택이 있지만 초과하면 세금 부담이 커집니다. 내 연금에 어떤 세금이 붙는지 미리 확인하세요. 포인트 사. 다른 소득과의 조합. 네 번째, 연금만 믿으면 위험합니다. 퇴직금, 개인연금, 국민연금, 심지어 임대소득까지 전체 자산 포트폴리오를 함께 봐야 합니다. 한쪽에만 의존하지 말고 소득원을 다양화해야 안전합니다. 포인트 오. 물가 반영. 마지막 다섯 번째, 물가 상승입니다. 연금액이 고정되어 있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실질 가치가 떨어집니다. 물가 연동형 상품이나 투자형 자산을 일부 보완해두는 게 현명합니다. 연금은 노후의 핵심 자산입니다. 받기 전에 이 다섯 가지를 꼭 체크하셔야 손해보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리치앤드 해피해지길 바랍니다.